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편안하셨습니까? 날마다새롭게 이 시간 진행 맡고 있는 김정숙입니다. 지난 겨울에는 무던히도 살을 이어 있는 듯한 혹독한 추위였지요. 그, 제가 살고 있는 미국 워싱턴에서도 백 년 만에 처음 있는 추위라서 어, 매우 추웠답니다. 지금은 어느새 만물이 소생하는 희망찬 봄 기운이 솟아나고 있네요. 그리고 포항, 울산 등을 위시해서 경주에도 경미한 지진이 있었다는 소식을 매스컴을 통해서 전해들었는데 경주에 계시는 여러분들도 많이 놀라셨겠어요. 이러한 천재지변이 이 지구상 도처 도처에서 자주 일어나 많은 인명과 재산의 피해를 당하고 있으니 이 세상에 안전한 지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동안 이 시간을 통해서 인물 본위주의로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 오늘은 좀 색다르게 우리나라의 고저, 우리나라의 역사적 배경이 담겨져 있는 고적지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경상북도 경주 하면은 옛적 삼국통일, 어, 통일신라 시대에 이르기까지 아름다운 사적과 유물이 담겨져 있는 곳이 아니겠어요. 사실 저도 경주 출신이며 어, 오랜 세월을 고향을 떠나 살아왔기 때문에 에, 등잔 밑이 어둡다고 경주에 대한 여러 가지 역사적인 배경과 아, 유물에 대해서는 모르는 바가 많이 있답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학창시절 수학여행을 통해서나 학교 교과서를 통해서 또는 여러 가지 책자를 통해서 저보다도 여기에 대한 지식을 더 많이 갖고 계시는 줄 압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아름다운 추억을 더듬으면서 유적지를 찾아 떠나갑시다. 어, 오늘 이 시간 우리 유적지를 안내해 주실 우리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laughs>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본인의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예, 저는 경주에서 우리 역사, 우리 문화재를 공부하고 그리고 경주를 찾는 분들에게 문화재 그, 그 상세한 설명이라든지 역사적인 배경을 설명해드리는 문화유산 해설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유, 예, 반갑습니다. 너무도 훌륭하신 일을 하십니다. 그러면 오늘 먼저 어디부터 먼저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어, 일단 경주하면은 천년고도로 알려져 있고 또 많은 분들이 경주는 살아있는 사람이랑 죽은 사람이 함께 살아가는 도시다 이런 얘기를 가장 많이 합니다.
네. 네. 음. 음. 아유, 그렇지요.
그 이유가 경주 시내 한가운데에 이렇게 산과 같이 커다란 무덤들이 많이 이렇게 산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요. <laughs> 네. 음. 아, 네, 그렇군요.
그래서 그 무덤들 중에 대표적인 것이 대릉원입니다.
음.
그래서 대릉원부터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네, 그렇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 무덤에 대해서 역사적인 배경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이 무덤은 신라 십삼 대 미추왕의 무덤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그렇군요.
그래서 미추왕릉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신라란 나라는 박석김, 세성씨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왕을 했었죠.
음. 네.
그 중에서 이제 그 김씨 중에서 처음으로 왕위에 오르신 분이 바로 이 미추왕입니다.
아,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김씨라면 어느 김씨?
경, 예, 경주 김씨 중에서 이제 첫 번째로 왕이 되신 무덤입니다.
경주. 아이고, 그러시군요. 경, 경주 김씨의 그, 첫, 어, 왕이시군요.
예.
무덤이시군요.
그래서 삼국사기라는 책을 보면은 미추왕을 대릉에 장사 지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여기를 천구백칠십 년도 중반에 무덤공원으로 이렇게 조성을 하면서 미추왕릉이 있는 무덤공원이다.
음. 음.
그래서 이곳을 대릉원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되는 겁니다.
아. 아, 아, 네, 그렇군요. 예, 고맙습니다. 이게 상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시청자 여러분, 제가 서가 있는 곳, 이곳이 천마총이라는 곳에, 곳입니다. 우리 선생님을 모시고 천마총에 대해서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선생님, 예, 예, 천마총에 대해서 제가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천마총이란 어, 신라 이십이 대 지증왕의 능으로 추정되는 어, 경주의 고분인 줄 압니다. 예, 천마총이란 이름이 붙여진 배경과 어, 최근에 이르러서 천마총의 그 천마 그림이 아닌 기린의 그림, 즉 기린도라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전해 내려오는 얘기를 좀 들려주셨으면 합니다.
예, 여기 천마총은 발굴 당시에 하늘을 나는 말그림, 천마도가 그려져 있는 말다래가 이렇게 출토가 되면서 무덤의 이름을 천마총이라고 이렇게 붙이게 된 겁니다.
네. 음. 네. 아, 네.
총이란 무덤은 무덤의 주인을 알 수가 없는 그런 무덤에 한해서만 총자를 붙입니다.
음.
그래서 정확하게 그 지증왕의 무덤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고요.
아, 네. 아.
학자들마다 조금씩의 이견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마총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고요.
아, 네.
그리고 그 말다래에 그려져 있는 그림이 천마가 아니고 기린일 거다라고 이렇게 보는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음, 음. 네.
기린이라는 거는 우리가 동물원에서 볼 수 있는 기린이 아니고요.
네.
동양에서 상상 속에 나오는 동물이고요.
아. 아, 그렇군요.
어, 기린은 용이랑 말이 이렇게 교합을 해서 나온 그 산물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자, 근데 이 기린이라는 그 동물을 이렇게 주장하게 된 이유가 천마도를 자세히 보시면은 머리 부분에 뿔 같은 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네네. 음.
그래서 말한테는 뿔이 없기 때문에 이 동물이 기, 말이 아니고 기린일 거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최근 들어서는 어, 이 머리 부분에 나 있는 것이 뿔이 아니고 말갈기를 장식하는 그 여러 가지 토기에서도 그런 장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네. 어허. 음. 아하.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게 뿔이 아니고 말갈기 장식의 일종이다라고 해서 기린도가 아니고 천마도라고 국립경주박물관에서 정확하게 또 발표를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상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어, 선생님, 그 천마총 금관에 대해서 또 천마총 어, 관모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예. 어, 여기 대형 무덤들의 주인들이 대부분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 전부 다 금으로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머리 보면 금관을 비롯해서 금으로 된 이제 관모, 그리고 새 날개 장식, 그리고 나비 모양 장식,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순금 제품으로 이렇게 출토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어, 일제강점기 때 처음으로, 처음으로 금관이 발견된 곳이 금관총이라는 무덤이고요.
음.
그 이후로 이제 금령총, 서봉총, 그리고 천마총, 앞에 있는 황남대총, 이렇게 다섯 군데에서 순금으로 된 금관이 출토가 됐습니다.
아, 음.
그 중에서 이제 이때까지 발견된 금관들 중에 가장 크고 가장 화려한 금관이 바로 이 천마총 금관입니다.
아, 네. 음. 아이고, 그렇군요.
그래서 현재 이 천마총 금관과 허리띠, 금허리띠가 국립경주박물관에 전시되고 있습니다.
음. 네. 아유, 그렇군요. 그 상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laughs> 선생님, 어, 왕릉에 대해서는 너무 광범위하고 복잡해서 일일이 질문을 못 드리지만 어, 선생님께서 아시는 대로 대표적인 것들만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 여기 경주 시내에 있는 대형 무덤들은 대부분이 이제 왕릉 또는 왕이나 왕족들의 이렇게 무덤이라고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
현재 경주 시내에는 이백여 기의 대형 무덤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무덤들 중에서 가장 큰 무덤, 즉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무덤이 여기에 있는 황남대총입니다.
음. 아, 그렇군요.
어, 황남대총은 보다시피 봉분이 둘로 이렇게 나눠져 있죠.
네네.
부부의 무덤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높이가 이십삼 미터고요. 아파트로 하면은 팔 층 정도가 됩니다.
아유, 그렇군요.
그리고 무덤의 길이가 백이십 미터고요.
음.
그리고 무덤 한 바퀴 도는데 무덤 둘레가 사백 미터에 이르는 거의 축구장 하나 크기의 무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그렇군요. 이게 뭐, 걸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면은 그것도 시간이 꽤 걸리겠어요.
무덤 둘레가 사백 미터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시간들이 소요가 될 겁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어, 보기에는 이게 왕릉이 많은 이런 이곳에 이 고층 건물이 어, 안 보이더라고요.
예.
선생님 뭐 그 무슨 어, 특별한 법이 제정이 되어 있는지 제가 그거 좀 알고 싶습니다.
예, 여기 경주가 본격적으로 그 개발되기 시작한 것이 박정희 대통령 시절입니다.
음, 음. 아, 예.
그때 이 황남대총도 발굴이 됐고요.
음,
그리고 이 황남대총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무덤이다 보니까 이 무덤을 가릴 경우에는 경주의 미관을 해칠 수가 있다.
음.
그래서 이 무덤보다 더 높이 건물을 못 짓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네네. 아이, 그렇군요.
그래서 현재 경주 시내에서 가장 높은 건물은 칠 층이고요.
네.
그 시내 중심에서 외곽으로 나가야 이제 십오 층, 이십 층 아파트들도 지금 있습니다.
아이, 그렇군요. 그걸 규제를 해놨군요.
예, 그렇습니다.
왕릉보다 높지 못하게끔.
예.
아이고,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알게 되었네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laughs> 어, 지금 행렬에 가신 분들은 능참봉 이취임식으로 가시는 분들입니다.
어, 선생님, 여기 저기 이렇게 터만 이렇게 넓게 남아있는 것 같은데 무슨 터인지를 모르겠어요.
예.
선생님, 여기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예, 저기 뒤쪽으로 나지막한 언덕같이 보이는 것이 신라시대 궁궐인 월성입니다.
음. 아, 네네.
그러니까 저기에 이제 왕이 살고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네네.
그리고 이제 왕의 정치를 보좌하던 관청들도 있을 겁니다. 그 관청들이 궁궐을 중심으로 쭉 모여 있었다고 보시면 되죠.
아, 네.
그 중에 하나가 하늘의 별을 관측하던 이 첨성대였고요.
아,
이거는 조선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예.
경복궁을 중심으로 광화문 일대에 그 육조거리가 있다든지 그 의정부가 있다든지 이렇게 관청들이 이렇게 궁궐을 중심으로 이렇게 즐비하게 놓여 있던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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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터 위에 무슨 어떤 계획이 있는지요, 이 경주.
현재까지는 그 여기에 대한 계획은 없고요.
아, 네.
경주시에서 가장 시급하게 하고 싶어하는 것이 황룡사 복원입니다.
아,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황룡사 구층목탑에 대한 복원, 그리고 저 월성에 일단 발굴들이 다 안 됐기 때문에 전체적인 발굴들을 끝내는 게 제일 시급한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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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아, 굉장히 넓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시청자 여러분, 여기는 경상북도 경주시에 있는 첨성대 앞에 와서 저희들이 우리 선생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첨성대는 경주시 반월성 동북쪽에 위치한 신라 중기의 석조 건물로 선덕여왕 때 세워진 현존하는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천문대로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요. 또 첨성대를 별을 관측하였던 건물이라는 주장도 있기도 하는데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우리 문화재들 중에서 학자들마다 이견이 가장 많은 것이 석굴암하고 첨성대입니다.
음, 음, 음. 아, 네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학자들마다 이렇게 주장들이 다 다르게 나오는데, 여기 뒤쪽 마을의 이름이 비두골입니다.
음, 음, 음,
이 비두라는 뜻은 북두칠성과 비교한다.
음.
그러니까 하늘의 별을 관측하는 그 기구가 있는 동네란 뜻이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첨성대를 그 이름이라든지 사용했던 흔적 이런 걸 가지고 천문관측대일 거다라고 보는 학설이 가장 유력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그 첨성대의 그 위치와 구조, 용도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어, 첨성대는 별을 관측하던 천문대지만 산 꼭대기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궁궐 옆에 이렇게 와 있는 이유는 산 꼭대기에서 보나 여기 이 높이에서 보나 별을 이제 사람의 눈으로 관측하다 보니까 그 높은 것이 딱히 유리하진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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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산 꼭대기에서 보면은 그 더 깜깜하고 더 깨끗하기 때문에 더 잘 보이긴 하겠지만 그 결과를 왕한테 보고하려면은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궁궐 가까이에 이렇게 위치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음, 음, 그렇군요.
그리고 그 높이 세우다 보면은 오히려 건축비가 더 많이 들게 됩니다.
음,
그래서 주변에 별을 가리지 않을 정도의 높이.
음, 음,
경주 시내가 평평한 분지 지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 멀리로 산들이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저 정도 십 미터 정도의 높이만 올라가도 별을 관, 그 가릴 수 있는 것들이 없기 때문에 별을 관측하는데 그렇게 큰 무리가 없는 거죠.
아, 네네. 음, 음, 아하,
그래서 저 정도의 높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네, 고맙습니다. 지금 현재 보존 상태는 어떠한지요?
어, 많은 분들이 지난 지진으로 인해 가지고 첨성대가 좀 많이 손상됐을 거다라고 우려를 하고 있지만 실제 첨성대가 기울어져 있던 거는 일제강점기 때 사진을 봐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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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이후로 크게 이렇게 기울어진 건 없고요.
음,
첨성대 돌들이 이음새나 접착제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진 때 서로서로 따로따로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힘이 분산되기 때문에 이 또한 내진 설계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제일 위쪽에 그 우물 정자 모양의 돌들이 조금 이렇게 탈락된 거, 그러니까 조금 삐뚤어진 거 외에는 얼마 전에 이렇게 다 수리를 통해 가지고 다 제자리를 이렇게 찾도록 해놨습니다.
음, 음. 이천십육 년도 어, 경주에 발생한 지진의 여파로 첨성대 그 위쪽 돌이 탈각되었고 이천십칠 년 어, 일월에 복구 작업에 있으나 난항을 겪고 있다는 어, 소식을 지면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아, 근데 현재까지는 수리를 다 완료한 상태고요.
예. 음,
그리고 안전진단 결과로 어, 붕괴 위험이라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전면 보수라든지 이런 계획은 현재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선생님 고맙, 고맙습니다. 상세한 말씀.
계림에 대해서 신라시대 경주 김씨의 시조인 김알지가 태어난 곳이라고도 하는데요.
예.
어, 거기에 대해서 저기 전해 내려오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좀 들려주셨으면 합니다.
예, 여기 계림은 원래 이름이 아니고요.
네.
원래 이름은 처음 시자를 써서 시림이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숲이 시작된 곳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음, 음,
자, 근데 그 사대 임금이 되는 석터량 때에 석터량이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이렇게 있는데 꽃기호하고 닭소리가 납니다.
음. 네. 음. 아,
그래서 아, 아침이 밝아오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문득 생각해 보니까 궁궐 안에는 닭을 키우지를 않는 거죠.
예.
이상하다 생각하고 호공이라는 사람을 소리 나는 곳으로 보냅니다.
음. 음, 음.
바로 이제 호공을, 호공이 소리를 따라서 오니까 바로 이곳 시림에 흰 닭이 울고 있고 황금궤짝이 나뭇가지에 걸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호공이 그 황금궤짝을 가져다가 석터량한테 바치게 됐죠.
아, 네.
그래서 석터량이 직접 황금궤짝을 열어보니까 그 안에서 건장한 사내 한 명이 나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그 아이가 황금궤짝에서 나왔다고 해서 그 아이의 성을 쇠 금자를 따서 김이라고 하고 이름은 아기, 아이라는 뜻에서 알지라고 이렇게 짓게 됩니다.
음. 음. 아, 네.
우리말 중에는 리을이 빠져버려도 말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걸 리을 탈락 현상이라고 부르는데 알지란 이름에서 리을을 빼버리면 아지가 되죠.
아, 예. 음. 네.
그래서 우리가 평상시 많이 사용하는 송아지, 강아지, 망아지, 새끼란 뜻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김알지란 이름은 황금 궤짝에서 나온 아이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laughs> 음, 음. 아, 네.
그때 이제 흰 닭이 울었다고 해서 이 숲의 이름을 닭개자를 써가지고 계림이라고 이렇게 부르게 된 겁니다.
음. 아, 네. 그래서 그때부터 내려오는 이름이 이제 계림으로 이게 불러지는 거군요.
예. 근데 단순히 계림이라는 이름이 이 숲을 이루는 말이기보다는 이 신라란 나라 이름을 사용하기 전에 나라 명칭을 계림으로 사용한 만큼 이 계림이라는 이름이 아주 중요한 이름이었고 경주김씨들의 등장이 이 신라 사회에 아주 큰 일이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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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음. 아, 그렇군요. 우리 경주 김씨의 이제 시조인 그 계림이 여기 오셔서 또 이렇게 장세, 상세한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 저희는 지금 어, 동궁과 월지 앞에 와서 우리 선생님을 모시고 예, 설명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뵙게 되어서 반갑고요. 동궁과 월지에 대해서 명칭은 안압지라고 하는데 여기에 두 가지 이름에 대한 역사적인 배경을 말씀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음.
동궁은 그 왕의 아들이 살던 곳이 동궁이라고 어, 그렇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네.
예. 월지는 어, 신라 문무왕 이 삼국 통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동쪽에다 아, 궁궐에 있는 곳에 연못을 만들어서 어, 어, 만든 곳이 월지라고 그렇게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그럼 이제 문무왕께서 그 삼국통일 이후 기념으로 만든 것이 이제 월지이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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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좀 몰랐던 건데, <laughs> 이렇게.
예, 예. 과거에는 어, 안압지라고도 불렸는데 에, 그 당시에는 어, 오리와 기러기들이 여기서 놀던 곳이라고 해서 안압지라고 한때 불리기도 했습니다.
네네. 음. 음. 아유, 그렇군요. 그래서 안압지와 동궁과 월지에 대한 두 가지 이름에 대한 음, 설명을 이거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